자, 상수 k에 대해서 이 친구를 인수분해하면 이렇게 된대요. K 값이 될 수 있는 가장 큰 수를 구해라. 그럼 보자잉. 자, x제곱 더하기 7x 더하기 k를 인수분해 했더니 이렇게 나왔대요. 됐나? 그럼 봐봐. 얘는 x제곱에다가 ax 더하기 bx지. 즉 a 더하기 b의 x인 거죠. 그 다음 마지막 더하기 ab인 거 아니야. 근데 여기서 7이라는 것은 a 더하기 b, 이게 결국 7이라는 거죠. 그럼 봐봐. a, b는 자연수야. 두 개 더해가지고 7 될 수 있는 게 a가 1일 때 b가 6이고 a가 2일 때 b가 5고 a가 3일 때 b가 4고 a가 4일 때 b가 3이고 a가 5일 때 뭐 b가 2고 a가 6일 때 b가 이렇게 되겠죠. 근데 이 중에서 k 값이 될 수 있는 가장 큰 수, k 값은 결국 a 곱하기 b잖아. 그럼 여기서 a 곱하기 b 해봐라. 6 되죠. 얘는 10 되죠. 얘는 12가 되죠. 얘도 10이고 얘도 10이고 얘도 6이죠. 따라서 제일 크게 될 수 있는 것은 12다. 이런 얘기죠. 됐나? 오케이, 넘어갑시다. End.